안녕하십니까, 텐트커피 위철원입니다. 오늘은 또 교육 영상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그 화력 조절에 대한 그 영상을 찍어 달라는 그 요청이 있었고요. 의외로 많은 로스터들이 화력 조절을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어, 제가 경험한 걸 토대로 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외로 이렇게 많이 로스팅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로스터로, 메인 로스터로 활약을 하시다가 이제 회사를 이직하게 되거나 아니면 다른 기종의 로스터를 만나게 되면 약간 어려움을 호소하더라고요. 어, 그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그 로스트에 대한 구조에 대한 그 이해가 부족하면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근데 사례를 통해서 배워야 되기 때문에 어, 실제 예로 그 후지로야를 사용하시던 로스터가 갑자기 기센을 사용하게 되면 이제 어렵죠. 어려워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력 조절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데 몇 가지 원칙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실제 사례를 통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길어질 수가 있는데요. 근데 끝까지 잘 봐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화력 조절하는 거는 불을 조절하는 거죠. 그 불을 조절하는 게 왜 어렵냐? 어, 일단은 우리가 그 라면 불을 끓일 때, 라면을 끓일 때 라면이 넘치거나 그런 불을 줄이거나 아니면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하죠. 그렇게 조절하면 됩니다. 근데 로스터는 그 성질이 좀 성격이 좀 구조가 좀 달라가지고 불을 조절을 해도 어 이게 계속 진행이 돼버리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려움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화력 조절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개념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게 첫 번째가 열 전도율과 열 보존율입니다. 열 전도율, 열 보존율, 열 보존율, 열 전도율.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지만 화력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열 보존율이 좋은 거는 열을 잘 보존하고 있는 거죠. 어, 솥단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솥단지나 무쇠솥, 무쇠, 뭐 롯지, 무슨 후라이팬 같은 거, 이렇게 큰 후라이팬이죠. 무쇠 후라이팬, 미제, 미제 후라이팬 있고, 또 열 전도율이 좋은 거는 구리로 된 예, 프랑스제, 프랑스제 후라이팬이 있고, 얘는 미제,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테팔. 테팔도 프랑스인가요? <laughs> 테팔. 네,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일류 요리사들은 이걸 사용하죠. 열 전도율이 좋으니까. 그쵸? 양파 요리를 하게 되면 에, 양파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게 되면 열이 백이라는 에너지가 있는데 백이라는 에너지가 예, 팔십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양파에 의해서 여기 있는 표면에 있는 열이 빼앗기게 되는 거죠. 네. 그럼 이제 팔십으로 되는데 시간이 지나자마자 팔십으로 되는데 열을 조금 가해주면 바로 바로 구리에 의해서 열 전도율이 되게 좋아요. 네, 열 전도율이 되게 좋아가지고 구리 팔십이 바로 백으로 회복이 됩니다. 갑자기 팔십, 구십, 백 회복이 돼버리는 거죠. 얘는 열 보존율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오랜 동안 가열을 해야 됩니다. 무쇠의 특성상. 예? 그런데 얘는 백이라는 에너지가 들어가면 구십으로 밖에 안 떨어져요. 계속 구십으로 유지가 됩니다. 예. 열 보존율이 좋은 거죠. 예. 그 열 전도율이 좋은 거고. 근데 우리가 로스터 드럼을 그 구리로 사용하는 거는 힘들대요. 네, 로스터 그 제작, 제작하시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그 약간 이게 물성 때문에 이렇게 잘 만들기가 힘들어요. 이게 주물로도 만들기가 힘든데 이거는 뭐 더 어렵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열 보존율도 안 좋고 열 전도율도 안 좋아요. 안 좋은 거죠. 예. 그런데 그 로스터에 적용을 하다 보면 열 보존율이 좋은 로스터는 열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꼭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을 오랜 동안 보존하고 있다 보니까 꾸준한 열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열을 전달할 수 있는 반면에 거동이 느려요. 불을 꺼도 계속 진행이 돼버립니다. 반면에 열 전도율이 좋은 것들은 빨리 껐다가 빨리 켜고 빨리 껐다가 빨리 켜가지고 어, 열을 갖다가 전달시키는 거죠. 이거는 이제 그 재질 자체는 이제 그 구리가 아니지만 사실은 이게 테팔에 가깝겠죠. 예, 우리의 어떤 그 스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좀 가깝죠. 예. 그래도 여기에 비교해 가지고 열 전도율이 그래도 그 저기 뭐야, 어, 열 보존율이 좀 떨어져도 열 전도율이 그래도 스텐이 더 주물보다 좋으니까 이게 로스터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네, 적용이 되는 거죠. 예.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 되게 이제 로스팅 할 때 이제 쉽죠. 왜 쉽냐?
내 로, 로스터는 열 전도율이 좋아. 열 전도율이 좋기 때문에 어, 금방금방 불을 주고 싶을 때 주고 불을 빼고 싶을 때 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내 로스터는 열 보존율이 좋아. 그래서 안정적으로 꾸준히 로스팅할 수가 있어. 내 로스터는 심지어 불을 끄더라도 계속 진행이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안정적으로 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양측의 입장을 들어보면 다 일장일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불을 화력을 조절을 할 때는 이 물성과 이 로스터의 그 어떤 성질을 잘 이용을 해가지고 불 조절을 해야 됩니다. 네, 불 조절을 해야겠죠. 그럼 뭐 다 풀렸네요. 그죠? 열 전도율이 좋은 로스터는 이 분 전에 예측을 해가지고 불을 줄여주고, 아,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열 보존율이 좋은 로스터는 거동이 느리기 때문에 큰 타이타닉 같은 함선, 함선처럼 디드릭이나 뭐 프로밧, 뭐 기센 뭐 이런 것들 미리 예측을 해가지고 불을 조절해야 되죠. 쇠단지, 솥단지처럼 드럼이 열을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불을 꺼도 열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드럼 주위에 열을 뺏기지 않고 또 이렇게 감싸고 있죠. 그러니까 열 보존율이 되게 좋아요. 네. 반면에 단점은 너무 느려요. 빨리 껐다 켰다 껐다 켰다가 안 돼. 그렇죠? 반면에 우리 국산 스텐 같은 스텐 재질의 이지스터, 이지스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것들은 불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이지스터 안 하겠습니다. 이지스터는 약간 좀, 네, 이지스터 할까요? 에이지스터. 예, 이렇게. <laughs> 네, 어쨌든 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불을 조절을 해야 되냐? 첫 번째, 원칙 같은 게 있어요. 예. 네, 제가 만든 원칙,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열을 공급해야 된다. 예. 그리고 메인 화력. 네. 제가 만든 개념이기 때문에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좀 들어주십시오. 메인 화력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그 옐로우부터 일 차까지를 제 메인 화력이라고 그냥 지칭을 한 겁니다. 그때 열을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줘야 됩니다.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열을 준다는 거는 여기 의미에는 어, 온도가 그래프가 프로파일 그래프가 떨어지면 안 돼요. 예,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냥 꾸준히 올라가야지 중간에 뭐 이렇게 떨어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안 된다는 거죠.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온도를 전달해야 한다. 그리고 옐로우부터 일 차까지는 가급적이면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메인 화력을 형성을 해야 된다. 이게 더 중요하죠. 이게 더 중요하죠. 네. 그래서 요거를 그리고 미리 예측을 해야 된다. 예, 미리 예측을 해서 불조절을 들어가야 된다. 요 세 가지만 좀 머릿속에 에, 듣고 머릿속에 기억하셨다가 적용시키면 뭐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럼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제 많이 실수하는 부분들, 그리고 어떤 화력을 예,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 더 하죠. 예, 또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네 번째, 가급적이면 적은 수의 불조절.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 그 일일이 계속 이걸 불을 갖다가 조절을 하고 있으면 변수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뭐 댐퍼도 열었다 닫았다, 뭐 불을 올렸다 내렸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면 이제 불 조절을 너무 많이 하면 나중에 고달퍼져요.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음, 이게 밸런스를 잡히고 이 열량을 갖다가 파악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거의 손을 안 쓰죠. 예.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게 반복되는 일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수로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는, 음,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로스터가 작고 small batch roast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조금 양이 좀 커지거나 그럴 경우를 대비를 해서 그냥 맞춰주는 게 좋죠. 예. 그러니까 적은 수의 불조절, 그러니까 작게 해라는 거죠. 불조절을 적게 해야 된다. 그럼 조금 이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걸 기억을 하시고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그리고 메인 화력, 그리고 예측을 하고 적은 수의 불조절, 이 정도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흔히 하는 실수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용량이 내가 뭐 이 킬로그램인데, 에, 내가 일 킬로그램, 예를 들어서 작은 로스터를 가지고 있어요. 일 킬로그램 정도의 로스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일 차가, 음, 이백 도에 일 차가 오는 로스터입니다. 얘가. 예. 근데 여기 이백 도, 이백 도에 투입해서 이런 식의 프로파일을 그리는 로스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십 분의 일 차, 이런 식으로 로스팅 프로파일을 그리는 로스터예요. 네. 근데 너무 높은 온도에 투입을 하거나 이백사십 도에 투입을 했는데 삼백 그램을 넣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티피도 이게 일 분 삼십 초에 티피가 오는 로스터입니다. 근데 일 분 이백사십 도에 투입을 했어요. 더 빨리 티피가 형성되고 급하게 올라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우리는 일 차에 십 분에 도달을 하는 식으로 프로파일을 짰어요. 올라갔는데 너무 급하게 올라가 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로스터가. 네, 불을 끄죠. 오프 들어갑니다. 왜냐면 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일 차에 도달을 한다고 쳐요.
일 차에 도달했어요. 아, 결국 도달을 했어. 십 분에 맞췄어. 예, 이런 식의 프로파일이 있을 수가 있고, 또 너무 낮게 형성을 한 거죠. 네. 팔백 그램 넣었는데, 팔백 그램 넣었는데 백육십 도에 예, 투입을 했습니다. 자, 투입을 해서 이 분에 일 차가 왔어요. 아, 이 분에 bottom out, 그러니까 터닝 포인트가 이 분에 왔어요. 너무 느려. 안 되겠다. 여기에서 최대 화력으로, 최대 화력으로 질렀어요. 따라 붙겠죠? 따라 붙어가지고 늘어지던 것이 따라 붙어가지고 맞췄어요. 자, 두 가지 예 다 틀린 거죠. 예. 그런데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그래도 낫냐? 이게 더 낫죠. 이거보다는. 이거는 계단이 안, 아니, 잘못된 게 프로파일입니다. 자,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 메인 화력 구간에는 불을 끄거나 불을 뭐 max로 하는 것보다는 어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불을 줘서 계속 지속적으로 콩에게 열을 공급을 해라. 예. 온도계상에서는 보이진 않아요. 온도계상에서는 계속 얘가 불을 받는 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불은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잔열에 의해서 콩이 돌아가는 것 같지만 이럴 때는 콩의 어떤, 콩의 어떤 화학적인 변화를 주는 것도 되게 힘들고 맛에 어떤 변화를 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볶은 콩 같은 경우에는 프로파일을 십 분에 맞추고 해도 이게 조용히 들어가겠죠. 이렇게 들어가는 여기 조용히 들어가고 일 차 소리도 좀 작겠죠. 이렇게 프로파일을 작성하면 조용히 들어가 일 차 해가지고 뺀다고 해도 얘는 약간 떫은 맛이 많이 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수분 배출이 사실은 이게 배기에 의해서도 되지만 이게 불에 의해서도 수분 배출이 일어나거든요. 방바닥이 따뜻해야 돼요. 선풍기를 틀어주고 방바닥이 따뜻해야지 빨래를 말릴 때 수분이 배출 날아간 것처럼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여기를 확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더 우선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투입 온도에 너무 초점을 맞추다 보면 이런 실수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잘못된 투입 온도 설정에 의해 가지고 이제 화력 조절이 안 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가끔은 이백오 도, 이백 도, 이백 뭐 이렇게 맞춘다고 하더라도 이백십 도에 맞췄어요. 틴 터닝 포인트, 투입 온도 여기에 너무 매몰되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이 메인 화력 때 열을 갖다가 뭐 못 받게 해가지고 얼, 뭐 이, 이그러져 버리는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죠. 예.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메인 화력 옐로우부터 일 차까지 메인 화력에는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열을 갖다 계속 콩에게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프로파일을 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칠십 퍼센트 딱 맞춰가지고 내 로스터의 어떤 그 어떤 세팅값, 배기값을 좀 알면 칠십 퍼센트 화력을 해가지고 그냥 일 차까지 안 건드리고 쭉 가는 게 해피하겠죠. 나중에도 뭐 이게 잔동작이 없으니까 잔동작도 없고 이제 그 일률적으로 안정적으로 볶으려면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가는 게 좋은데, 이제 처음에 흔들거나 아니면 양이 작아지거나 또 생도가 바뀌거나 그랬을 경우에 만져줘야 되죠. 예. 그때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메인 화력에 좀 이쪽이 더 중요하다. 그렇죠? 이 구간이 더 중요하다. 물론 이제 터닝 포인트가 중요한 거는 터닝 포인트랑 투입 온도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면 되냐면요. 제가 그 전 영상에도 밝혔듯이 이 터닝 투입 온도가 뭐 큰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큰 의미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 터닝, 이 투입 온도에 의해 가지고 이, 이 터닝 포인트가 결정이 되잖아요. 그럼 총 로스팅 시간이 결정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초반에 확보된 열이 나중에는 어떻게 초반부터 확보해 가지고 가지고 가는 로스팅이 더 낫죠. 그렇기 때문에 높은 투입 온도를 가지고 가는 거는 이제 좋은데, 너무 여기에만 맞추다 보니까 이게 다 한 것처럼 생각하다 보니까 뒤에 어, 좀 뒷부분에, 가운데 부분, 정말로 우리가 신경을 쓰고 열을 갖다가 줘야 될 부분에 뭐 열을 갖다가 꺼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실수는 하지 말라. 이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아티산 프로그램을 많이 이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이제 좀 드링 로스팅이 편해졌어요. 실제로 이것만 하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적을 필요가 없는 거죠. 보, 보고 데이터도 쌓이고. 그런데 그런데 이제 그 어떤 로스팅 프로파일을 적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가끔 이제 실수를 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많은 부분을 할 거예요. 저도 그렇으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 지금 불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하는데, 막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로스팅 프로파일로 이제 적어요. 적어요. 적는데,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 적어야 돼. 이 분, 어, 육 분에 예를 들어서, 예, 육 분. 육 분에, 육 분에 이제 딱 시간 오 분에 몇 도, 육 분에 몇 도, 칠 분에 몇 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온도를 적으면서 뭐 댐퍼 값도 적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유, 어, 육 분 사십오 초에 불 조절을 딱 해야 될 타이밍인데 칠 분에 적기 위해서, 그죠? 칠 분에 적기 위해서 칠 분에 불 조절을 한다든지 이런 타이밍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 별로 의미 없습니다. 자기가 불 조절 하고 싶을 때 줘야 돼요. 근데 그게 사람 마음이 그렇지 않아. 내가 이걸 데이터를 남겨야 되니까, 아, 이 내, 나는 칠 분에 불 조절 들어갔어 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약간 기다리는 경우가 있어요. 십오 초 동안 기다려버리죠. 적기 위해서. 그러다가는 어, 안 됩니다. 하고 싶을 때 하세요. 즉각 즉각. 네. 그런 실수가 있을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러한 목표점에 가기 위해서 불을 껐다 켰다 하는 건데, 자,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오늘 좀 더 깊게 한번 가볼까요? 자, 그 로스터마다 약간 그 특징이 있는 게, 큰 솥단지 로스터 같은 경우, 예? 물 가득 채웠어요. 용량이 커. 그러니까 용량이 큰 뭐 십이 킬로그램 뭐 약간 그 이, 이, 뭐 더 큰 용량도 있지만, 약간 그래도 이제 샵에서 쓰기에 약간 큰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그 큰 솥단지 같다면 이, 어, 작은 일 킬로그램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주전자 같습니다. 주전자. 그래서 물이 한 바가지 빠져버리면 쑥 날아가 버려요. 이게 뭐냐? 어, 이게 무엇을 얘기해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제 왜 초반에 배기를 이렇게 잡으면서 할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배기를 언제 열어줄까요? 아니면 불 조절 언제 할까요? 이렇게 이제 열, 그 하는데, 아, 이거 좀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음, 그냥 하겠습니다. 그 용량이 작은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댐퍼를 닫는 이유는 그 라면에 물을 끓일 때, 주전자에 물을 끓일 때 아니면 그 뚜껑을 닫는 거 있죠. 열을 보존하기 위해서 뚜껑을 닫아 놓으면 그 저 빨리 끓잖아요. 그러니까 그나마 조금 있는 열, 드럼이 되게 작아요. 일 킬로그램짜리는. 그쵸? 그러니까 조금 있는 열을 갖다가 쓰기 위해서 그냥 대류를, 그러니까 그 배기를 좀 잡아놓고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냐. 우리가 이제 이 초반 부분에는 그 일단은 그 효과적인 열을 전달하기 위해서 전도 복사열을 좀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안 그래도 이제 용량이 작은 드럼에 그 공기가 빠져나가, 뜨거운 열기가 빠져나갈 걸 대비를 해서 약간 잡아놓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열을 갖다 좀 잡아놓고, 중요한 거는 안정적으로 꾸준히 열이 공급되면 괜찮아요. 근데 불이 꺼졌을 경우에 배기가 훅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아까 끄트리지 말라는 이유는 용량이 작은 로스터일 경우에는 불을 끄잖아요. 그러면 온도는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에 이제 배기가 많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걸로 볶을 때는 가급적이면 배기를 막 열고 닫고를 하지 말고 꾸준히 잡아놓게 로스팅을 해라. 그 얘기입니다. 예.
별 얘기 아닌가요? 음, 어쨌든. 그래서 이제 초반에는 배기를 좀 잡아놓고 해야지 열, 열량 확보에 의해서 뚜껑을 닫아놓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의외로 별로 이제 그 왜 배기를 열고 닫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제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대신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뭐 이렇게 맞추면 돼요. 그리고 예. 불이 좀 떨어진다 싶으면, 떨어진다 싶으면 불을 올리면 되고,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어느 지점에서 이 온도가, 온도 상승이 빠른가 느린가를 갖다가 기울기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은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지점에서 일 분에, 어, 일 도, 다시 하겠습니다. 아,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건 꼭, 꼭, 꼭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별표 세 개. 일 도씨 벗어나는데 육 초가 걸린다. 그러면 육십 초에 십 도가 올라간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 내가 백사십 도에 백사십 도인데 십, 음, 사 분의 백사십 도입니다. 사 분의 백사십 도. 근데 백사십일 도가 되는데 육 초가 걸렸어. 일, 이, 삼, 사, 오, 육, 백사십일. 이러면 알오알 값이 일 분의 십 도죠. 아, 그러면 사 분의 오, 쭉 가겠네. 쭉 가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불 조절하는 겁니다. 만약에, 어, 백사십에서 백사십일 도로 가는데 삼 초. 네, 삼 초 걸렸어. 그러면, 어, 이거 너무 빠른데, 너무 기울기가 빠른데 불을 좀 조절해야겠군. 불을 좀 낮췄어. 즉각 즉각 반응하는 그, 그 뭐야, 어, 양은 냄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더 속도가, 그러니까 이게 좀 적용할 수 있는 시간 폭이 좀 작겠죠. 근데 이제, 어, 이렇게 됐는데, 뭐, 프로밭이나 이런 것들은 이 어느 시점에서 뭐, 좀 서둘러야 돼요. 그 마음가짐을. 예. 한 이 분 정도 지금, 어, 어, 알오알이, 뭐, 알오알이 뭐, 십, 이십이야! 알오알이 이십이야! 라고 했을 때, 불을 꺼도 한참 진행이 돼버리는 거죠. 예. 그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걸 좀 기억을 하시다가 초당 벗어나는 온도가 얼마에 따라 가지고 이 순간 가속도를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을 주-, 조절하고 불을 끄고, 다시 얘기하지만 조금 열 보존율이 좋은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미리 꺼야 되고요. 미리 꺼야 되고요. 일 차, 일 차 들어가기, 뭐 예를 들어서 일 차 들어가려고 하기 미리 전에 손을 꺼서 불을 줄인다거나 이렇게 해야 되고요. 아니면 양은 냄비처럼 즉각 즉각 반응하는 그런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들어가서 꺼도 뭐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 조절 팁 중에 하나가 일 차가 이거는 이제 뭐 논란의 여지가 많으니까 뭐 제, 제가 그냥 예, 경험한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예. 그래서 일 차 때 불을 끄는 게 좋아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게 이제 일 차 때는 열을 갖다가 그 배출하기 때문에 열을 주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예. 배기를 열고 열 갖다가 그냥 꺼버리는, 꺼버리는 게 더 나중 걸 준비하기 위해 좀 좋습니다. 근데 이걸 안 끄고 맞추려다 보니까 되게 힘든 부분이 있어요. 일, 이 차가 동시에 오거나 알오알 값이 떨어지지 않거나. 근데 기존의 프로파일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는 프로파일인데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갑자기 올라가는 프로파일 같은 이런 급격히 올라가는 후반부에 올라가는 프로파일 같은 경우에는 불을 안 끌 경우에는 불을 줄이면 그냥 일, 이 차가 동시에 와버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잡으려면 불을 끄는데 모든 어떤 콩에 적용시켜서 불을 아예 끄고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막 이렇게 두서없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죠? 그래서 들을 것만 들으세요. 필요할 것만 적으시고 적용할 것만 적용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큰 테두리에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아, 이거를 좀 나눠서 찍으려다가 일단은 이걸 찍고 올려보고 질문을 받고 다시 보완해서 찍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설명할 게 너무 많아서 그래. 너무 많고 좀 뭐라 그래야 되나, 구석구석 이거를 갖다가 설명을 해 드려야 되는데 이 시간은 없고, 예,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어쨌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로 생각하시고 불 조절을, 어, 좀 풀어봤으면 미리 불 조절을 하셔야 되고, 뭐 너무 메인 화력 중요하고, 그리고 초당 벗어나는 시간으로 알오알 값을 계산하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